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레노버 자오양 K 텐 엠 일레븐 태블릿은 가성비가 뛰어나며 투 케이 해상도와 팔 기가바이트 램으로 영상 시청에 적합합니다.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이 인상적이며 구매 만족도가 높습니다. 가족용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샤오미 레드미 패드 에스이는 가격 대비 훌륭한 태블릿으로 유튜브와 넷플릭스 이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휴대하기 좋은 크기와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가격이 합리적이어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아이뮤즈 뮤패드 K 텐 플러스는 가성비 좋은 태블릿으로 팔 기가바이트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갖추고 있어 일상적인 작업과 콘텐츠 소비에 적합합니다. 선명한 디스플레이와 간편한 멀티태스킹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로 만족감을 줍니다. 이 위입니다. 레노버 K 텐 프로 태블릿은 뛰어난 가성비와 선명한 투 케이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유튜브와 넷플릭스 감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디자인도 우수하며 빠른 배송으로 만족도를 높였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아이뮤즈 뮤패드 K 텐 플러스는 가성비 좋은 태블릿으로 사 기가바이트 램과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이 있어 일상적인 용도에 적합합니다. 화질과 성능이 만족스러워 추천할 만해요.